자, 시작합니다. 이천십팔 년 유월 육일, 육일 말랑이의 액괴방송 스타트!
오늘은 액괴 섞기를 해볼게요. 이 통에 섞을 거예요.
와우.
통 섞은, 섞는 이유, 이게 통이 없어서.
음. 이번엔 뭘 만들 거예요?
액괴 섞기 할 건데요.
녹색이랑 그 다음에 와, 이거 색깔 예쁘다. 두 개를 섞었어.
아직 섞진 않았어. 이건 내가 진짜 좋아하는 액점이지만 섞어줄게요. 통이 없어서 섞어줄게요. 액괴를 찍어야지 어디를 찍는 거냐?
<laughs> 액괴보다 액괴 만드시는 분이 너무 예쁜데요?
이야, <laughs> 이야지.
얼굴 안 보여. 예. 어? 색깔, 어, 아, 그 새로운 거지?
만든, 저번에 만들고 오늘 만졌는데 느낌이 좋아요.
<laughs>
근데 이걸 섞어야 되나? 이거 섞긴 해야지. 안녕.
오! 삼 층 케이크 됐다.
어, 잘라서 이거는 좀 손에 묻어요. 물 넣어줄게요.
아, 설마 그거 다를 다 섞을 건가요? 아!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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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주 과감하시군요.
층, 층, 층.
아주 과감하시군요.
이거는 생물에 냄새도 꽝이어서 그냥 해주지. 냄새가 으억, 억. 이거는 어차피 내가 아끼는 거라 안 넣어야지. 그래도 조금만 넣어야지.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.
음.
이거는 통에.
대박.
뻑. 이거는 진주. 진주가 박혀있어요.
음.
진짜 진주 말고.
얘는 마블링 액괴예요.
음, 그것도 멋지네요.
진주 안 들어간 부분을. 안녕. 통이 푸딩 통. 이거는 너무 예뻐요.
음, 색깔 예쁘다. 그지?
비주얼 다.
음.
근데 냄새는 좀 <laughs>
근데 이걸 한 대 다 섞을 건가요?
여기에 섞을 겁니다.
왜요?
통이 없어서.
통이 없어서 만들어 둔 거 아깝지 않아요?
안 아까워요.
괜찮아요?
네. 그래서 아끼는 건 안 낫잖아요. <laughs> 얘는 일단 반죽을 해줄게요. 일층 느낌이 좋지만 합치면 두두두두. 넣을까요? 말까요?
어!
넣을까요? 말까요? 넣을까요? 말까요? 네. 빵 이거. 그러면
우와, 이거 봐. 대박.
비행기가 늘어졌네.
일, 이, 삼, 사, 오 층이 됐네. 자, 잠시 끊고 한번 갈게요.
이것만 넣을게요.
아빠 핸드폰 용량 때문에 한번 끊고 갈게요.
네.
이천십팔 년 유월 육일 현충일 말랑이의 액괴방송이었습니다. 또 만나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또 만나요. <laughs>